오늘의 고민 사연은 소개팅 후 연락으로 고민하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소개팅으로 만난 분이랑 두 번 정도 만났는데요. 연락이 계속 이어지긴 하는데 뭔가 애매해요. 매일 연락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먼저 연락하면 답장은 오는데 먼저 연락 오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어가야 할지 아니면 이제 정리를 해야 할지 헷갈려요. 상대방이 저한테 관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음, 이런 상황 생각보다 진짜 많죠. 그래서 오늘의 고민 주제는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소개팅 후 연락이 어중간하게 이어질 때 이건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애매한 거일까요? 자, 일단 우리가 이 상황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건요, 그 애매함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이야기만 들어보면 상대는 받기만 하는 연락들 하고 있죠. 그러니까 본인이 먼저 연락은 잘 안 하고 연락이 오면 그냥 답장은 한다. 이게 뭘 뜻하냐면요, 아직 마음이 확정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좋아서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것도 아니고 싫어서 차단하는 것도 아니고 딱 중간. 일단 두고 보는 상태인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걸로 인해 내가 얼마만큼 연애 감정이 소모되고 있는지를 봐야 해요. 지금 질문자님은 계속 먼저 연락하고 반응을 보면서 혼자 고민하고 있잖아요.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아요. 근데 이게 반복되면 나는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상대는 아무 표현이 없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지쳐요. 그리고 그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연애 방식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요, 한 번은 명확하게 리듬을 바꿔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번엔 연락을 먼저 하지 않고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일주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다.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의 관심도예요. 이 관계에서 적극적인 쪽이 빠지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반대로 연락이 온다면? 그때는 상대도 거, 요즘 왜 연락 없지? 하고 관심을 보였다는 뜻이니까 거기서부터 다시 판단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계속 먼저 연락하면서 상대의 반응만 기다리면 그건 그냥 내가 이 관계를 혼자서만 유지하는 거라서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상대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 궁금해할 시간에 나는 이 사람이 내 스타일인지 나랑 잘 맞는 사람인지를 보는 게 더 중요해요. 우린 종종 상대가 날 좋아하는가에만 집중하느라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좋아하나는 생각을 놓치거든요. 결론은 이거예요. 지금 이 관계 애매한 건 맞아요. 근데 이걸 가능성이라고 착각하고 계속 끌고 가면 결국 상처받는 건 나예요. 한 번쯤은 멈춰보고 상대가 움직이게 해보세요. 그리고 그 반응을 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아요. 상대가 나를 확실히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나는 그 자리에 오래 머무를 이유가 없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